가끔 이런 적 있지 않으신가요? Aim 연습도 했고 조준선이나 감도도 완벽하고 컨디션도 좋은 것 같은데 유독 총이 안 맞는 날. 아, 스킨 바꿀 때구나. 원래 사용하던 혼돈의 서막은 버리고 다른 친구를 오랜만에 사용하려 합니다. 그렇게 하나씩 천천히 둘러보는데
한정판 한정판 어.
아니고
나 예쁘잖아. 나 예쁘.
아니고
Let it go, let it go.
아 얘도 아니고 가이아는 좀 질렸고 이건 뭐야?
왜 나한테 지?
그렇게 하나씩 넘기다가 이번에 언리얼 엔진 파이브가 되고 그래픽 all 낮음인데도 송월 타올로 오천만 번은 닦은 것 같은 아주 삐까반딱한 알지엑스가 보이길래 바로 못 참고 갈아 끼워줬습니다. 알지엑스로 갈아 끼워주니까 쳐다도 못 본 밴달 두 자루.
우린 스킨도 아니다. 우린 스킨도 아니다.
맵은 어센트. 원래 같으면 페이드 칼픽을 박아주는 편인데 오랜만에 좀 총을 쏘는데 집중하고 싶어서 클로브를 꺼냈습니다.
Stairs.
스프레이를 긁으면서 두 명을 잡았고 마지막 위치는 마켓.
One enemy remaining.
상대 총이 짧아서 과감하게 싸웠습니다.
Nice.
일단 팀원이 마무리.
Nice.
이번에는 메인 땅만 먹고 있다가 제트가 나무를 파면 같이 들어가려 했습니다. kill을 내주자마자 나무랑 heaven에 연막을 쳐줬고 설치까지는 무난하게 됐고 상대 킬조이 궁이 있어서 나무를 밀자는 call이 나오자마자 빠르게 합류했습니다.
Heavens. Ah, Killjoy ult, Killjoy ult. Nice. One garden already.
One enemy remaining. Last player standing.
Ooh. Good trade.
총알이 없는 총은 쓸모가 없으니 버려줍니다.
<laughs>
야, 나 총을 실수로 버려버렸. 돈이 없어요!
Oh, side.
Spike down B.
오, 어시스트.
My bad, my bad, my bad.
오 yummy, 오 yummy, 오 yummy, 오
Nice, oh my god.
Oh.
yummy, 오 yummy, 오 yummy.
이번에도 다시 B 공격 상황.
Ah, switch, switch.
세 명이 잘리긴 했지만 그래도 소바가 두 명을 잡아주면서 어그로가 끌렸고
Reyna, one H P. B go. Three there, three there. Oh, all three, all three here.
Last player standing.
Yo, one mid, one mid.
One mid, one side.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두 명을 잡으면서 일 대일 상황.
Last guy, one seventeen, bro. Might be healed.
상대가 삥을 날리니 잠시 한 턴 빠졌다가 마음속으로 하나 둘. 이번에는 나무를 통해서 A를 밀었고 mid를 통해서 클로브가 올 것 같으니 잠시 나무에서 대기를
thirty seconds left.
One mid, one mid.
해줬고 한 턴 빠르게 peeking해서 잡아준 다음 트레이드를 안 당하기 위해서 빠르게 자리를 바꿨고
One enemy remaining.
Heaven picking.
어때요? 정말 쉽죠?
Nice.
이번에는 이 대이 상황. 삥을 쓰고 나올 것 같은 타이밍에 쏘면서 레이나를 잡아줬고
One enemy remaining.
Oh, nice kill. Link.
아이고 배.
이미 내려온 사실을 알고 있으니 각을 holding하고 있다가 소바가 나간 타이밍에 맞춰서 peeking.
Last player standing.
Nice.
Nice.
이번 판 뭐 아주 easy하게 매치 포인트까지 가져왔습니다.
One mid.
아니 게임이 이렇게 쉬워도 되는 거야? 되는 거야?
홀짝? 홀짝?
Last player standing.
Oh, what the fuck?
Ooh. Blood?
One enemy remaining.
Ooh.
Winnable, winnable. Okay, G G, G G guys. G G.
Nowhere to run!
횡단보도 빨간불이니 잠깐 멈췄다가 스프레이 긁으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Nah. I played, bro. G G G G.
Thank you guys.
Win.
Carry. 어?